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으로 세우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을 붙잡고 이 지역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악에 빠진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 늘 기도하고 전도에 힘씀으로 말미암아 죄중에 헤매던 영혼들을 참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옵소서. 성도 모두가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쓰임받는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셔서 이 지역의 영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지친 영혼들에게 안식과 평안을 심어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교회에 발을 들여놓는 자마다 낙심과 좌절이 변하여 새로운 희망을 얻게 하시고 병든 심령들이 치료받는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늘 살아 움직이며 생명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에게 날마다 건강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목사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영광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목사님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충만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영들과 거짓된 영들이 난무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 바른 길을 갈 수 있게 인도하는 영적으로 건강한 목회자로 세워주옵소서. 하늘의 명철과 영적 분별력과 탁월한 통찰력을 주시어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목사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귀한 가정 위에 은혜의 샘이 강물같이 흐르게 하시고 자녀들의 걸음을 믿음의 길로 인도하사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동역하시는 사역자들에게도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영적 지평을 넓혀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사 말씀의 능력과 권세로 교회와 성도들을 살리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종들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칭찬받는 신실한 청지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회를 섬길 때 한결같은 충성과 최선의 섬김으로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모든 사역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아름답게 동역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